이게 지금 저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저희 동네 학생 아버지시네요. 이곳이 아까 말씀드렸던 멀티팩이라는 산업용 포장지를 판매하는 도매하는 곳인가 봐요. 그리고 이 입구에 바로 <clears throat> 인삼밭이 있습니다. 호박이 지금 거의 다 시들었네요. 그리고 저쪽 멀리 보이는 곳이 저희 외갓집마을 운영위원 자제분이 하시는 이번에 8월 달에 오픈을 준비하고 지금은 현재 오픈하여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리고 있는 핫플레이스인데요. 오늘 여기라는 카페입니다. 주말에는 평균 700명 이상의 손님들이 모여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저 앞에 있는 곳은 가구 판매하는 곳인데요. 국내 전 지역으로 판매가 되는 곳이라 차량이 많이 드나들고 있습니다. 이곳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삼밭이었는데 지금 6년이 넘어서 인삼을 캤습니다. 얼마 전에. 동네 어르신들 중에서는 이사 뜯기 하여 인삼을 가져오셨습니다. 차 끓여 드신다고. 지금 저희 마을로 가는 첫 번째 있는 길목에서 첫 번째 있는 집인데요. 주인께서 부지런하신지 나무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집도 굉장히 마당이 넓습니다. 감나무, 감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감나무만 해도 7, 8, 10그루 넘게 있네요. 은행나무 2그루, 라일락나무. 지금 낙엽 태우는 냄새가 아주 구수하게 나고 있습니다. 저곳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모다 아울렛이, 아니, 오늘 여기라는 카페입니다. 사진 찍기가 너무 좋아요. 핑크뮬리 등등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장소가 너무 많아서 사진 찍으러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구 주차장에는 직원들 차가 많이 있죠. 지금 요곳은 인삼밭에서 철거한 비닐입니다. 인삼은 서늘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로 햇볕을 차단하고 기릅니다. 저쪽도 감나무 단지가 상당히 많이 있죠. 저기 어느 분이 감나무를 키우시나 봐요. 오늘 직원들 차가 아직 많이 오지 않았네요. 주말에는 오늘 여기 카피에 오는 차들이 여기에 이 차에 한 서너 배 정도 꽉 찹니다. 그리고 이쪽은 삼공이라는 농업 관련 회사예요. 뒤편을 찍어서 안 예쁜데 앞편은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소나무 한 그루가 외로이 있는데 여기는 소나무 단지였어요. 이쪽 땅을 사신 분이 소나무를 전부 베고 편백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앞으로 한 10년 후면 편백이 그래도 울창할 것 같아요. 지금 편백나무가 제법 큰 것은 많이 자랐고 그 사이사이에 아주 작은 편백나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집이 이 밭을 사신 주인이시고요. 여기에는 거의 만여 평에 가깝게 지금은 가을 감자를 심었는데 기업적으로 농사를 하시는 분 같아요. 물론 여기 근무하는 노동자들은 거의 동남아 계통의 근로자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길이 제가 매일 걸어서 출근하는 길입니다. 걸어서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걸리는 길인데요. 빨리 오시는 분은 한 7, 8분이면 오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길을 걸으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의 아름다운 농촌의 풍경을 감사하게도 만끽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쭉 감자밭입니다. 그리고 저쪽 은행나무 있는 곳이 삼공 농업회사의 연장선이네요. 저쪽에 벙커같이 보이는 곳에서 실험 재배도 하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저 유리 온실도 있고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또 경농이라는 농업회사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을 주민들은 경농하고 삼공을 번갈아 가면서 알바를 다니십니다.
이곳이 이 근처에 소나무 밭을 사서 오신 분이신데요. 여기를 주말 농장처럼 사용하고 계세요. 직업은 따로 있으신 것 같고 가끔 친구분들과 함께 주말에 놀러 오시는 것 같아요. 자, 억새들도 있고 지금 감자밭에 물을 잘 주셔서 괜찮았는데 지금은 잡초도 많이 나 있고 많이 시들어 있습니다. 저 멀리로 보이는 저 예쁜 집 하나는 몇 년 전에 진안에서 집을 지어서 이쪽으로 나오신 분이신 것 같아요. 개를 풀어놓고 있어서 아주 무서워서 제가 그쪽을 못 지나갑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잘 단장된 묘소가 있는데 이 집 둘째 아들께서 일주일이 멀다 하고 와서 무덤 손질을 하고 꽃을 저렇게 해놓고 잘 손질하고 계십니다.